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
오늘 연길 모두모아 스키장에는 환호성이 넘쳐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모두모아 스키장 눈시즌 개장식이 이곳에서 펼쳐진 가운데 돈화시 북산 스키장, 룡정시 해란강 스키장, 연변 장백산 화평 스키장, 홍성왕 스키장 등 전주의 주요 스키장들이 최근 개장했거나 곧 개장할 예정입니다. 스키장들이 륙속 개장하면서 장백천하설 길림의 아름다움은 연변에라는 겨울 서곡을 함께 울리고 있습니다. 모두모아 스키장은 수개월간의 정성어린 준비를 거쳐 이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많은 스키 애호가들을 맞이했습니다. 올겨울 모두모아 스키장은 일곱 갈래 코스를 개방하는데 가장 긴 코스는 천팔백 미터, 코스 낙차는 삼백 미터입니다. 스키장은 동시에 삼천 명의 관광객에게 스키 봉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개장식에서 멋진 민속 공연과 소통 체험이 현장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부주장 윤조휘가 개장식 축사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열정적인 빙설, 꿈을 쫓는 연길 눈시즌 개장식으로 우리 주 새 눈시즌이 막을 열었습니다. 새로움에서 시작하고 새로움으로 기세를 조성해 문화로 빙설의 힘을 더하고 빙설 문화의 풍부한 정신 내포를 깊이 발굴하며 장백, 천하설, 길림의 아름다움은 연변의 등 빙설 문화 아이피를 지속적으로 빛내야 합니다. 지역 문화의 온기를 담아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더 많은 빙설 제품을 내놓고 유효 시장과의 지속적인 연결을 통해 소비 수요를 인도하고 빙설 소비 총량을 확대해야 합니다. 봉사 보장에 주력해 빙설 소비의 새로운 잠재력과 동력을 끊임없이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개장식에서 지도 일꾼 및 내빈들은 함께 경적을 울리며 열정적인 빙설, 꿈을 쫓는 연길 모두모아 스키장 눈시즌 개장을 선포했습니다.
今天梦都美滑雪场正式开板了，也标志着我们延吉市第十三届冰雪旅游盛会拉开了序幕。作为我们冰雪旅游盛会的分会场，我们将在延吉梦都美滑雪场举办高山滑雪各类赛事。同时呢，我们还将在其他的分会场准备好了丰富多彩的冬季旅游项目，欢迎全国各地的游客来延吉体验延吉冬天不一样的魅力。
现在我们延边的冰雪运动发展的也非常好，包括短道速滑和速度滑冰这一块儿，也得到了很多的优秀的成绩。希望可以在未来的发展当中，我们延边州的呃不光是冰上，还有雪上运动可以有一个更好的突破和更好的前景。
오늘 룡정시 해란강 스키장도 매우 활기찼습니다. 연변주 총공회와 룡정시 인민정부에서 공동 주최한 열정적인 빙설, 공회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종업원 스키 기능 양성 활동이 이곳에서 정식 가동됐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활동은 경쾌한 공연 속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이어 주 총공회 관련 책임자가 활동 개막을 선포했습니다. 종업원 대표 백여 명이 전문 강사의 지도하에 반나절 동안의 스키 기능 양성을 시작했습니다. 양성 내용에는 안전지식 강의, 기초동작 수업과 설상 훈련이 포함됐습니다. 종업원들은 열정이 넘쳤고 강사의 인내심 있는 지도하에 점차 스키 기술을 익혔습니다.
平时上班也挺忙的，没有时间带孩子来体验和学习。趁着这次的假期，然后我带着孩子来学习一下，也让孩子感受一下雪天的快乐。作为东北小孩，是这个滑雪是一个必备的技能啊。通过这一次的感受学习，我的孩子也学到了一项新的技能。非常感谢总工会给这一个机会。
我们将分为五个小组进行教学，重点培训为基本站姿、安全摔倒与站起、立式制动、立式直滑降等内容，确保每位职工安全愉快的滑雪。
목전 우리성 빙설 방학이라 전주 각 중점 스키장에서는 의무교육 단계 학생들을 대상해 세 시간 스키 무료 체험, 입장권 면제, 학부모 할인 등 여러 가지 우대 조치를 내놓았습니다.
趁学假期间，我来到梦东北滑雪，感到很快乐，因为滑在滑雪是一个很健康的运动，我非我非常喜欢滑雪这个运动项目。
今天是我第三次滑雪，还不太熟练，但很好玩，健康又有点刺激的运动。很高兴今天能来到这个滑雪场。
今天我和妈妈还有很多小朋友来这儿滑雪，我特别开心。
목전 우리주에서는 스키장 집단 개장을 기점으로 양질의 빙설 자원, 풍부한 활동 내용, 주밀한 봉사 보장으로 팔방의 관광객들이 연변에서 즐거운 빙설 체험을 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 사일은 우리나라 열두 번째 국가헌법의 날이고 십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는 여덟 번째 헌법 선전 주간이며 올해 선전 주제는 습근평 법치사상 학습, 선전, 관철에 헌법이 인심에 깊이 스며들게 추동입니다. 습근평 법치사상을 깊이 학습 관철하고 당의 이십 기 사중전의 정신을 전면 실시하고자 연변대학, 화룡시, 룡정시에서는 각기 헌법선서, 거리 법률 보급, 모의 법정 등 선전활동을 펼쳐 헌법 정신이 인심에 깊이 스며들게 했습니다.
연변대학 법학원 학생들이 헌법 원문을 향해 엄숙히 서서 선창자의 인솔하에 오른 주먹을 높이 들고 장엄하게 선서합니다. 연변대학 자원봉사자들은 또 교정에서 오가는 학생들에게 헌법 지식 선전물을 배포해 법률 조항이 일상 학습 생활에 스며들게 함으로써 헌법을 존중하고 학습하며 헌법을 지키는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법학원 모의법정 현장에서 법학서클 학생들은 생동감 있는 역할극을 통해 재판 과정을 재현해 사법 절차와 헌법 정신을 구체적으로 보여줬습니다. 학생들은 헌법을 자각적으로 준수하고 수호하는 사람이 돼 헌법의 존엄을 견결히 수호하고 헌법 정신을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这次模拟法庭的活动，我希望同学们可以真切地感受到宪法在我们生活中点点滴滴的体现，也希望通过可以从发传单，呃，还有宪法宣誓等活动，让宪法的精神时时刻刻的在我们的心中，嗯，回响。
本次宪法宣传活动，进一步推动全校广大师生将宪法信仰植根于心，积极践行宪法精神，不断增强法治意识，自觉成为宪法的忠实崇尚者、自觉遵守者、坚定捍卫者，为在建成社会主义现代化强国、推进中华民族伟大复兴的历史进程中砥砺前行。
화룡시 당위 정법위원회 화룡시 사법국에서는 사일 이천이십오 년 국가헌법의 날 및 헌법선전주간 주제일 활동을 펼쳤습니다. 화룡시 서른다섯 개 부문은 활동 현장에 법률 보급 선전 전시 부스, 사진 촬영구역, 법률 상담구역 등을 설치하고 대중에게 농업, 물권, 혼인 가정 등 면의 법률 문제를 상담해주고 헌법, 민법전, 법치 선전교육법 등 법률 법규를 적극 선전했습니다.
以群众看得见、听得懂、记得住的方式，开展形式多样的宣传活动。我们还协调市教育局，组织开展了宪法晨读和全市中小学生优秀普法作品的评选活动。宣传周活动期间呢，我们还将继续统筹用好各方力量，充分发挥谁执法谁普法的作用，开展宣传活动，使宪法精神深入人心，为建设更高水平的法治社会贡献力量。
룡정시 인민법원에서는 일일 룡정시 동산실험소학교 학생 사십여 명을 법원에 초청해 법률 보급 체험 활동을 펼쳤습니다. 학생들은 먼저 경무 지휘 중심에서 지휘 중심의 직능을 알아보고 립건정 소송봉사 중심에서 소송 안내구역, 지능설비구역, 창구사업구역을 참관하면서 법원 립건 전 과정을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은 또 과학기술법정에서 헌법의 개념, 헌법의 특점, 헌법의 역할을 요해했습니다.
通过今天参观，让我对法律多了一份敬畏，对司法多了一份信任。作为一名小公民，我们要从遵守每一条校规校纪做起，从善待身边每一位同学做起，把法律精神牢牢记在心里。
십이월 오일은 만 번째 국제자원봉사자의 날입니다. 주당위 사회사업부, 연길시당위 사회사업부가 공동 주최한 성류꽃 피어 정을 나누고 자원봉사로 하나 되어 연길을 따뜻하게 국제자원봉사자의 날 계류활동 가동식이 오늘 연길시 문화관에서 열렸습니다. 활동 현장 외부 장소에서는 무음체험 플러스 편민장터 플러스 기술 향상 일괄식 공익장터를 조성하고 무료 진찰, 공익기증, 정책 선전, 자원봉사 능력 향상 양성 등 활동을 포함해 많은 대중이 참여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내부 장소 활동에서 연길시 음식협회 열두 개 업체 대표가 언정 상가 표식을 수여받았으며 전체 인원은 선창자의 인솔하에 엄숙하게 선서했습니다. 활동 참가 책임자들은 함께 계렬 자원봉사 활동 정식 가동을 알렸습니다. 내용이 풍부한 음악 사상 정치 수업은 현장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作为志愿者参与本次活动，我深感使命光荣，内心温暖。在这个特殊的日子里，活动不仅是对所有志愿者坚守奉献的崇高致敬，更是砥砺前行的强大激励。
이번 자원봉사 계렬 활동은 한 달간 이어집니다. 연길시 당위 사회사업부에서는 연길시 서른아홉 개 자원봉사 사업 협조 기재의 성원 단위 및 각 진, 가도, 사회조직의 만여 명 자원봉사자들을 조직해 다양한 편민, 해민 자원봉사를 펼치게 됩니다.
下一步，市委社会工作部将以此次活动为契机，深化暖冬行动、美丽家园、阳光陪伴、爱心助游等四大类志愿服务，精心组织开展为期一个月的全方位、全覆盖志愿服务系列活动，凝聚更多社会力量参与其中，让志愿服务在延吉落地生根，奋力书写新时代志愿服务新篇章。